전파무기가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삶에 미치는 장기적 영향, 가해자 가족 구성원의 심리적 및 사회적 역학 분석. 조직스토킹이라는 말은 듣기만 해도 아찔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이 우스꽝스러운 시스템이 실제로는 얼마나 괴기스럽고 기집애 같은지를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조직 스토킹을 통해 어떤 비정상적인 방식으로 피해자가 괴롭힘을 당하는지를 우리는 이제부터 살펴보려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예술 찌질한 집착의 연극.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점차 피해자는 나 없이 못 살아라는 환상에 빠져듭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방식은 다양하지만 마치 한편의 코미디 드라마처럼 극적입니다. 예를 들어 멀리서 외치기란 그들의 독특한 예술 양식입니다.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 피해자의 메시지가 없는 삶을 보상하려 애쓰는 그 광경은 통통한 웃음거리입니다. 우리 특별한 관계인 거 알지? 라며 주변 사람들에게 소리치는 그 모습은 기가 막히게 웃깁니다. 이에 대해 피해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며 오히려 이들의 황당함에 시큰둥합니다. 그냥 가끔 지나치면서 이야기하고 도망가는 건 그들의 낭만인가? 라는 질문이 스스로에게 퍼지기 마련입니다. 귀찮은 속삭임, 진정한 사랑의 외침. 가해자들은 특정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미리 준비한 듯이 주변에서 합창을 시작합니다. 너 어디 갔었어? 라는 질문을 하는 그들의 목소리는 마치 연인에게 묻는 듯하지만 피해자는 다만 그 귀찮음에 찌들어갑니다. 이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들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연애관계에 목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부의 공사소음에 묻혀 속삭이거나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며 해서는 안 될 이야기를 던지곤 합니다. 하지만 실상 그들은 피해자의 존재에 집착할 뿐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는 우스꽝스러운 사이코패스에 불과합니다. 골치 아픈 택배 전달의 연극. 택배기사도 예외가 아닙니다. 택배를 배달하는 집 앞에서 소리치는 건 다시 한번 그들의 끈질긴 집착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